안녕하세요, 유레카모터스 석환 대리입니다. 이번에 보실 차량은 르노 삼성 SM6 1.5 dCi LE 차량입니다. 함께 보러 가실까요? 엔카 진단, 차차차 진단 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2018년 11월에 등록된 2019년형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1인 신조의 보험 이력 0원이고요. 옵션도 많습니다. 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LED 라이트 패키지가 들어가서 LED로 램프 들어가 있고요. 깨짐 없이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범퍼, 그릴, 본넷에도 손상 없이 아주 깨끗하게 유지 중입니다. 타이어와 휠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휠은 조수석 앞부분만 살짝 생활기스 있고요. 타이어는 60% 남아 있습니다. 나머지 휠은 깨끗합니다. 측면부 살펴보겠습니다. 광이 아주 잘 살아있죠. 기스나 dent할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부 살펴보겠습니다. LED 후미등 잘 작동하고 있고요. 범퍼와 트렁크에도 기스 없이 깨끗하게 유지 중입니다. 위쪽에 스포일러도 달아주셨네요. 트렁크 살펴보겠습니다. 아주 넓은 공간 보여지고 있고요. 깨끗하게 잘 유지해 주셨습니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키로수는 33,735km 확인됩니다. 핸들 상태 보시겠습니다. 가죽 까짐 없고요. 키로수가 많지 않은 만큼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음성인식 핸즈프리 장착되어 있습니다. S링크가 추가돼서 큰 화면으로 내비게이션과 각종 조절하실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 넣어보면 잘 작동하고 전면 센서, 후방 센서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버튼 까짐 하나도 보이지 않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수석까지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기어봉 까짐 전혀 없고요. USB, 시가잭, AUX 사용 가능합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다이얼 버튼이 있고요. 차량 키는 총 2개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블랙박스 2채널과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보시겠습니다. 시트가 아주 깨끗합니다. 굉장히 착좌감도 편하고요. 헤드레스트도 추가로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도어 트림에도 기스 보이지 않고요. 대시보드까지 이어지는 ambient light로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ambient light는 색상 변경 가능합니다. 프리미엄 시트 패키지가 들어가서 아주 편안한 착좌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좋은 가죽 시트 있습니다. 뒷좌석 살펴보겠습니다. 도어 트림에 기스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뒷좌석도 굉장히 편한 착좌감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운데에 열선 시트 장착할 수 있고요. 조그만한 수납함과 컵홀더 2개 사용 가능하고요. 가운데 송풍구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SM6 차량 살펴보았습니다. 엔카 진단, 차차차 진단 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 거기다 1인 신조의 보험 이력 0원, 키로수도 연식도 길지 않은 이 차량 얼른 가져가세요. 이 차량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위쪽으로 연락 주시고요. 아래에서 가격 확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